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주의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설 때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종교개혁을 했던 이 개혁자들은 언제나 그 중심 가운데 한 가지 큰 모토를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라틴어로 코람데오라고 얘기하는데 코람은 누구누구 앞에 이런 뜻이고 데오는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 하는 것을 한시로 잊지 않고 살았던 사람들이 개혁자들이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전 역사를 훑어서 볼 때에 가장 영적으로 뛰어났던 시절을 꼽으라면 사학자들이 늘 제일 먼저 꼽는 것은 종교개혁기였습니다. 참 아이러니죠. 중세의 그 잘못된 신앙, 그 다음에 어두움, 그런 가운데 어떻게 그 영성이 가장 깨어있던 시절을 종교개혁기로 보는가? 그것은 개혁자들이 한결같이 그 중심 안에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살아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 인생이라 하는 것을 한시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우리에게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출애굽기 삼 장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그런 소명의 장입니다. 여기 보면 우리 이미 살펴봤지만 모세가 이끌림을 받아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까지 오게 되고 그곳에서 아주 진귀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결단코 타지 않는 그 떨기나무 안에 불과 같이 이르는 그 광경들을 바라보면서 이, 어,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 첫 장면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때 앞서 사 절에 보면 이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지요. 여호와께서 그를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즉각적으로 내가 여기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찰나입니다. 그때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가까이 하지 말라. 나에게 가까이 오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우리 이 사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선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우리 지난 어, 말씀을 통해서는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내가 여기 있다라는 그 신앙의 반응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동시에 그 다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오 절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을 가까이 대면할 수 있기 전에 필요한 전제가 있, 있다는 겁니다. 왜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까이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시느냐? 이 불과 같이 이른 그 떨기나무 타지 않는 이 불꽃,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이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보게 되면 사람은 다 죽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 죽을까요? 인간은 죄인이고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분이신데 하나님이 용납하실 수 없는 것은 바로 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영광의 광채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낱낱이 드러나게 되고 그 다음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전제돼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전에 정결하게 돼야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 인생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첫 번째 자세는 바로 우리의 죄를 낱낱이 고백하며 정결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감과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를 통해 우리가 정결하게 된다는 그 믿음입니다. 근데 이 믿음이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지는 것을 야고보는 죄와의 싸움으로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의 참된 믿음, 살아있는 믿음, 흔들림이 없는 믿음, 그 믿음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행함이 있는 믿음이다. 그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죄와 쌓아나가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고, 죄와 쌓아나가면서 결국 궁극적인 목표는 사랑의 열매로 마무리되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다라고 이야기할 때 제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죄와 싸우는 것이고, 죄와 싸우는 것의 최종적인 열매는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이다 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죄는 자꾸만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를 멀게 만들고, 죄는 자꾸만 이웃과 나의 사이를 이간시킨다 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 하는 이 말씀에 우리의 중심을 바로 해야 됩니다. 오늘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지 마라 하는 이 말씀은 결국 죄된 속성 그대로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정결케 돼야 되겠지요? 우리가 뭘 한다고 정결해질 수 있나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그 피 공로를 통해서만 정결케 된다 하는 것을 확고히 해야 됩니다. 그 피 공로를 믿는 사람은 언제나 죄와 싸우게 되고, 죄와 싸우게 될 때에 반드시 사랑의 열매까지 맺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선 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두 번째 오늘 말씀의 오 절 하반절을 보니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버리라, 벗으라. 이 신고 있던 신을 벗는 행위를 이 유대 공동체 안에서는, 그 문화 속에서는 이 완전한 복종, 순종을 의미합니다. 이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전쟁에서 완전히 졌음을 선언하는 모습이기도 하고, 주인에게 완전히 부복하는 그러한 모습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한 내가 아무것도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증표이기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는 티끌 같은 존재요, 아무것도 아니니 주인에게 완전히 복종하겠다라는 그 마음입니다. 이 복종의 마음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하나님 앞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마음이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 복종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모두가 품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빌립보서에 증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기억하는 두 번째 모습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그 순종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내 앞에서 살라. 주님 앞에 사는 인생은 죄와 싸우는 인생이요, 사랑의 열매를 맺는 인생이요, 동시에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해져서 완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인생입니다. 신을 벗어야 됩니다. 신을 그대로 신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 말씀 마음에 간직하면서 일평생을 우리의 삶 가운데 순종으로 가득 채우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